브라 벗겨본 적 있어요?
한 손으로 풀어요?
아니, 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브라 만져본 적은 있어요?
뒤차기, 뒤돌려차기로.
아, 씨발 더워 진짜.
여기 레스토랑이에요?
여기 약간 경의선 숲길 이 공원 안에 있는 데인데 여기가 데이트하기 엄청 좋고 여기서 약간 첫 만남을 자주 한대.
오,
그래가지고 첫 경험은
첫 경험은?
첫 경험은
여기서 하면 안 되지. 무슨 소리야. 보지 마요. 첫 경험이에요.
근데 오늘 손자 선보러 온 거야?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이거. 예요.
나 진짜 딱 참하다, 진짜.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유미라고 합니다.
어디 보세요?
아, 여기 누구 계시지 않아요?
어떻게, 오늘 근데 색깔 다 또 맞췄네.
재훈님의 하청, 양배차 씨의 하청.
아니, 요즘 막 하청이 돌더라고.
하청이 유행이잖아. 하청이 유행이잖아.
또 우일 선배 때문에 아주.
네. 아니, 우일이 형, 근데 우리 거 나와서 잘 된 거 아니야? 라디오스타. 우리 거 나와서 라디오스타까지 간 거 아니야?
아, 무조건 여기 나온 스타들은 이제 라디오스타 가는 건가?
그치.
우리 먼저. <laughs>
여기 근데 배고픈데 빨리 뭐 하나 시키자. 여기가 한식 퓨전 다이닝이야, 여기가. 이런 것도.
아, 요런 데선 이거 흔드는 거 알지?
이거 나이트에서 흔드는 거 아니야?
나이트잖아.
아니야, 여기 아니야? 강호동!
<laughs> 아니, 발음 그 연습하는 게 하나 있었는데. 해봐. 발음 어렵다.
아, 알았어.
올망졸망 똘망똘망 이거를 연속으로 3번 해봐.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안 되잖아.
아,
똘망똘망 되잖아.
아, 안녕하십니까?
똘망똘망 되잖아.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니, 뭐 사람이 왔는데 반응이 하나도 없네, 이거 뭐.
발광모 희생! 뻔치지 마! 내가 너 맞짱 까면 이겨!
아니, 왜 반응이 없는 거야?
올망졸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해봐.
나야, 나. 유미야, 유미야, 나.
해봐.
올망졸망.
아니, 게스트가 왔다고요, 지금.
아, 올망졸망 아니에요, 그냥?
경호야, 미안한데 진짜 게스트 아니지?
그냥 온 거야. 그냥 또 지나가는 거야.
아니, 오늘도 지나가는 거지. 배우님 있잖아. 네?
It's me. 오늘.
배우.
It's you?
It's me. 오늘 나야.
Oh my God.
아니야, 오늘. 내 또 그냥 온 게 아니고, 오늘 또
아, 찢어! 옷 찢어!
어, 뭐야?
머리 여드름 났어요.
좋은 거 갖고.
니 술이야?
아, 내 술은 아니고,
잠시만요.
아, 그러니까 이거 홍보하려고 나온 거야?
내 술은, 내 술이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이 내 술인 줄 알더라고, 이거.
잠시만요.
발각모 사나이.
향수!
나프탈렌을 뿌리고 온 거야? 나프탈렌을 가지고 온 거야?
나프탈렌.
냄새가 나프탈렌 냄새인데?
와, 내가 여기 진짜 고민을 했던 게, 아, 기가 빨려.
벌써요?
진짜.
귀를 빨아달라고?
올망졸망 깃발 깃발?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팔각모 사나이 해병대 술이야?
아, 예. 아, 예. 한 잔씩 마시면서. 예.
주세요, 주세요. 술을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보통은 여길 먼저 주지 않나?
아.
저 없어요. 격리를 시키세요.
아, 그래요.
저한테 화난 거 있어요, 오빠?
아니, 아니요. 먹어봐. 입에 향이 좋아, 이게.
이거 맛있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아, 괜찮아. 이것도 타서 먹어도 맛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이런 뭐 타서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먹잖아. 그렇게 해서.
왜 술 취하게 해서 어떻게 하려고?
아니요, 집에 가셔야죠. 아니, 나 너무 웃긴 게 오다가 나 여기 앞에서 <laughs> 봤어. 만났어. <laughs> 택시가 나 큰 길에서 내려주길래 여기가 어디지? 유미한테 물어볼까 보고 있는데 차가 오는 거야. 근데 아, 경호 씨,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골목이야 거기가. 그래서 운전할 줄 알아요? 그러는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아, 운전해요. 하는 거야. 아, 차를 내릴 거 아니야. 근데 뒤에다가 놓고 내리는 거야.
아니 씨발 방송에 나갈 수 있는 말을 하라고. 나갈 수 있는 말을.
어머머머 이러더라고. 저 밖에 있는데.
뒤로 했다 내릴 뻔 하다가 다 잡은 거잖아.
뭐지? 속으로 뭐지? 하고 내려서 일단
아니 <laughs> 되게 내가 좁은 길을 약간 무서워해가지고 쉬가 너무 마려운데 이제 이 좁은 길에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막 지나가니까 나는 반갑긴 한데 <laughs> 가는 길에 좀 내려달라고 나 좀. <laughs>
아니, 나 그래도 여자 차에 그렇게 담배째가 많은 건 처음 봤어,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매력이야. 이게 매력이지.
저 책임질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한잔 할까요?
일단 한잔 하자고요.
짠, 짠.
짠.
네.
진짜.
아이고, 해.
우와, 우와, 우와!
오. 와.
뭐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
와, 여기는 근데 진짜 데이트하기 너무 좋겠다.
우와.
우리 진짜 남자친구 만들면 빨리 오자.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건 뭐야?
쑥크림, 쑥크림.
쑥크림?
응, 쑥.
쑥크림?
쑥! 쑥!
예. <laughs> 아, 쑥맛이 나네.
어떻게 이런 맛이 나?
해병대 너가 지원한 거야?
원래 내가 경호학과 나왔으니까 또 대통령 경호실을 꿈을 갖고 있었거든. 꿈이 두 가지였어. 개그맨 아니면 대통령 경호실.
좀 많이 다르다.
어.
<laughs>
어렸을 때부터 이제 막 운동을 하니까 그러면서 아버지한테 대학교 가기 전에 네가 무슨 개그맨이냐고, 네가 무슨 연기냐고. 그래서 난 당연히 운동한 게 있으니까 그냥 그쪽으로 갔죠. 어차피 공부머리는 아니고 내가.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아, 뭘 한번 목표를 한번 달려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또 장교들을 또 많이 뽑는다고 들었어.
근데 진짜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원래 니주가 이렇게 길어?
리액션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니주만 계속 얘기, 아까도 느꼈는데.
아니, 무슨 얘기라 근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얘기를.
그냥 다음 유튜브에 내 차 담배 얘기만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 해병대 왜 갔냐고.
아니, 해병대 왜 하냐고.
대학교 포스터 보고 지원한 거지 뭐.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니주가 너무 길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 지금.
자소서 쓰는 줄 알았어. 그럼 경호과 나왔으면 운동 뭐뭐 할 줄 알아요?
태권도, 유도, 합기도, 공수도, 특공무술, 가라데.
맞아, 얘 10단?
아, 10단.
맞아, 맞아.
10단이지.
10단?
합쳐서?
뭐 이렇게 무술 10단 해가지고 잠자리에서 쓸 수 있는 기술이 있나? <laughs>
아니, 그런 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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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이렇게 여자애 들어가서 들어오면 침대 꽂고 이렇게.
아니면 낙법을 하면서 침대에 눕고.
야.
여자 브라자를 이렇게 합판 깨듯이 이렇게 하다 야, 아자! 이렇게 하고.
브라 벗겨본 적 있어요?
한 손으로 풀어요?
아니, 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브라 만져본 적은 있어요?
뒤차기, 뒤돌려차기로.
아니, 보기만 했어, 보기만.
어디 그 속옷 가게 지나가다가?
아, 유미 있는 거, 그때. 유미 속옷 가게 있었을 때. 홍대에서 유미가 속옷 가게에서 왜 있었지, 그때?
그때 뽕 사러, 뽕 사러, 뽕.
속옷 가게 언니 사이즈 있어?
아, 지나가다가 널 본 거야, 속옷 가게에서. 너가 안에 있었어.
그럼 촬영인가 봐.
와, 너 여기서 가슴 작은 거 놀림 당하더니 혼자 속옷 촬영하고 다니는 거야? 내가 너 이미지를 만들어줬는데.
언니 신고 안 당한 게 어디야?
아, 지금 고소할 거야.
<laughs>
아니, 경호학과 갔잖아. 거기에서 어떤 것을 배워?
아니, 뭐 경호학과에서 그냥 똑같은 거 배우지.
그럼 우리 호신술 좀 알려주세요.
우리한테 알려줘요. 나도 배우고 싶어.
아, 좋지, 좋지.
호신술.
요게 그냥 되게 쉬워. 진짜 간단해. 잡아봐, 여기. 이렇게 잡혔을 때 이게 보면은 사람 여기가 있단 말이야.
아. 응.
그래서 이걸 틀어가지고 이렇게 빼면 돼, 그냥. 이렇게 틀어서 빼는 거지, 네 쪽으로. 접어. 이렇게 빼는 거야.
오.
요게 그냥 기본적인 거.
너 힘 쫙 줘봐. 야, 이거 사랑이잖아.
오, 잘 어울린다, 언니.
소리야, 왜 그래?
오.
아니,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잡혔을 때, 이렇게 손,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럼 여기 잡고, 여기 잡고 돌아가지고, 여기서 반대로 돌면 얘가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사람이.
우와.
네 손을 돌려.
돌려.
뭐 얘를 돌려야지.
아니, 줘봐. 아니, 내가 해볼게. 야, 이거 니트 비싼 거야. 니트 비싼 거야.
아니, 언니 해봐, 언니 해봐, 언니 해봐.
아니, 그래, 봐봐. 나 해봐, 나 해봐.
나 안 되네, 왜? 이상하다.
잡고,
잡고 있다. 그러면은.
아, 이쪽으로 돌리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laughs> 그럼 내가 막 잡아볼게. 내가 진짜 그러면.
<laughs> 아, 좋아하면 어떡해! 호신술을 해야지.
야, 근데 확실한 건 너 유미 것보다 크다.
<laughs> 그리고 여기 사람은 벨트 있잖아요. 요거 잡고 흔들면은 힘을 못 써.
흔들어봐.
이거 끊어져. 이거 잡고 있으면 이거 끊어져, 이거. 이건 진짜 이건 요거, 이게 진짜 힘들어요.
나도 너 거 잡을래.
못 찾겠는데?
뭐야?
<laughs>
야, 너 허리 28 입은 거야? 왜 이렇게 쫑겨?
이거에 맞는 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이거 맞는 거야.
그래서 일부러 아래로 내는 거야?
아니 나는 이거 배에다가 안 차.
아이고, 우와!
와!
우와!
아니, 근데 원래 이 자크 잠그는 게 배꼽에 있어야 되는데 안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렇게 입는 거야?
이것도 호신술이에요, 지금?
그렇게 입는 거야. 그렇게
그렇게.
그럼 바지가 너무 짧지 않나?
입는 거야.
차라리 바지가 짧은 게 낫지.
그래요?
근데 해병대 분들은 진짜 만나면은 근데 서로 어떻게 알아봐?
머리 스타일 같은 거 보고, 그리고 그 사람도 한 번씩 불러. 이렇게 와가지고 몇 개야? 이렇게 물어봐. 바로 그냥 정리, 기수 정리 되고, 그러고 갈 때 이제 또 계산해주고. 얼마 전에 이 부대를 강연하러 갔었는데 거기 있던 친구가 또 휴가 나와가지고 또 밖에서 본 거야.
오, 진짜?
우연찮게?
우연치 않게.
그래서 계산해줬어?
그 뭐지? 용돈 줬죠. 저기서 달려오더라고.
진짜 용돈 받으려고?
용돈 받으려고 달라왔다, 용돈 받으려고.
휴가 나오면은 힘듦을 아니까, 이 친구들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그럼 어떻게? 딱 보면은 자기 그걸 하잖아. <laughs>
필승 4 114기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힘이 그렇게 있진 않네.
아니 민간인한테 할 때는 뭐
진짜 선배라고 딱 생각한 다음에. 아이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우리 경호 해병대 안 나왔으면 어떡할 뻔했냐.
아, 난 그래서 너무 신의 한 수였지.
왜냐면 경호가 지금 코빅 데뷔하기 전부터 해병대에 대한 그게 엄청나게 셌거든.
그니까.
계속 얘기하다가 그 코빅에 그걸로 떴잖아. 그래서 역시 오래 하는 사람은 이게 좀 그렇게 생각했어.
맞아.
무조건이야, 무조건.
언니도 그 가슴 그걸로 계속 가면은 나중에 브래지어 모델도 할 수 있고.
그래, 너 그래, 다 들어온다니까.
근데 너는 A 마이너라는 게 있어? A 마이너라는 사이즈가 있어?
자식이 말이야.
야! 야, 유미가 오도시도 치고 이제. <laughs>
언니 입 나왔다, 입 나왔다.
자식이 말이야.
근데 너 샤워하고 나와서 거울 보면서 무슨 생각해?
씨발 존나 잘생겼네.
전신 거울 앞에서 이렇게 딱 서가지고 이렇게 딱 보고 막 이래.
남자들은 다 그럴 거예요. 만약에 저기 멀리 거울이 있어. 지나가다가도 알몸이야. 그럼 싹 봐. 이렇게 배에 힘 주면서 이거 밑에 가죽 당겨. 이렇게 해서
그럼 뭐가 보여요?
그리고 식스팩이 보이니까.
오, 진짜?
그냥 주름 아니야, 주름?
나도 옛날에 식스팩이 있었고.
진짜 사진 있어? 그거 이제 유술꾼 자료 보내줘야 되거든?
있어요 진짜로.
오.
군대에선 괜찮았어 나도.
제대하고 그럼 다시.
근데 군대 남자들만 있는 데서 괜찮으면 뭐 하냐고.
나도 군대 가서 20kg 빠졌지.
너?
나도 20kg 빠졌지. 아, 뭐, 나 맘만 먹으면 살 빼지 뭐.
마음을 언제 먹을 거야?
마음도 먹지 마, 지금은.
지금 파스타만 먹고 있잖아.
너무 많이 먹어, 너는. 지금 마음도 먹으면 안 돼.
아, 씨발 더워 진짜.
근데 잘 때, 너 잘 때 이러고 자? <laughs> 그냥.
아, 머리 때문에? 이건 드라이기로 세운 겁니다.
이야. 숨차요?
잘 때 숨차. 근데 너 자다가 하면서 놀래?
무호흡 있어요?
무호흡 있어? <laughs>
그럼 돌아가면서 한 명씩만 까자.
아, 오케이.
왜 나만 더운 거야 진짜로. 에어컨 좀 틀어주면 안 되나?
아니, 팔짱 껴도 여기 손가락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만해. <laughs>
예전에 이렇게 꼈잖아. <laughs> 아, 근데 이게 또 점점 살이 찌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보이더라고, 여기가.
이게 약간 내가 딱 보니까 패스트푸드 먹고 찐 살이 아니야. 건강식 먹고 찐 살이야. 맞죠?
어마어마하죠. 내가 하체가 어마어마하지.
응.
진짜? 하체 봐봐.
아, 하체가 좋아요, 진짜. 나 이거 진짜 좋아. 하체가.
하체가 좋아. 뭔가 정육점에서 오늘은 대퇴근이 좋아.
오늘 하체가 좋아요, 여러분.
야, 여기 근육 없어.
오늘 아롱사태 좋아요.
여기 원래 근육.
<laughs> 돼지 소리 난가, 방금?
왜 코를 골아요?
잠은 집에서 엎드려 자. 집에 가서. 한번 우리 또 한번 짠.
네.
짠!
짠.
짠! 경호야, 즐겨.
네.
Enjoy.
네.
경호 먹고 싶은 거 시켜. 너 마음껏 시켜.
그래. 경호야, 너 먹고 싶은 거 시켜, 진짜로.
아, 총알 오징어 저거 이거 총알 오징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예. 총알 오징어까지.
아, 그러면 나는 이거, 나는 거기에다가 게국지.
아. 아, 게국지.
아, 개국지.
게국지 맛있겠다.
근데 경호 뭐냐, 지금 보는데 몸이랑 이런 거 다 듬직하고 있는데 너 손이 되게 작다.
아, 저 손 작아요.
나 효자손인 줄 알았어, 효자손.
<laughs>
아, 손 진짜 작긴 하네.
아, 근데 작네.
아니 근데 보통 남자 게스트 오면은 손 맞춰보자고 하는데 <laughs> 아무도 안 맞춰줘서 자기 혼자 이렇게 손 맞추고 있어.
작네.
한번 대봐요 이렇게.
누가 무슨, 하나 작아, 하나 작아.
아니, 괜찮아. 아, 손 더 작네, 나보다. 아, 나보다 작네.
오, 진짜 작다.
아, 그렇네.
언니보다 작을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에이, 나는 그래도 남자긴 남자지.
오.
난 안 해. <laughs> 자, 한번 떨어보겠어요.
아, 병도 너무 이쁘다.
손톱이 없어가지고 못 뜯겠다.
근데 만약에
괜찮아요?
아.
피나요? 피나요?
언니 뭐 했어?
포크로 찔렀어, 여기.
피는 안 나는구나.
아이고, 진짜 이 사람. 아.
피나잖아. 경호야, 빨아줘.
아.
빨아줘 이거 빨리.
아니, 저거.
나 B형이야, B형. 너 B형이잖아.
아, 이게 어떻게 알았어요?
야, 그러면 빨아도 돼.
아니, 굳이.
빨아도 돼.
아, 제발로.
아니, 근데 원래 그러다가 나 멈춰요. 이런 거는 이제 먹고 그 다음날 머리가 안 나. 해병대 술이 그래.
오.
야, 잘 엮는다.
그러니까.
<laughs>
이건 원샷 해?
아이, 원샷을 하고 싶어?
아, 그래? 괜히, 술 먹고 좀 기분 좋아지게.
오랜만에 한번 노녀? 해봐? 원샷 해봐?
원샷! 원샷!
원샷!
나는 이제 나 감당 못해요. 예, 알아서 해, 너.
아, 좋다.
갑자기 피가 돌아.
오. 언니한테 맞나 보다.
무슨 일이지?
너 여자친구랑 키스하는데 입냄새 나면 어떡할 거야?
에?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
아, 말해야죠.
너 입냄새 나, 개쓰레기 냄새 나, 이렇게.
아니, 개쓰레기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너 빨리 양치하고 와. 이러고 야!
아, 뭐 이렇게 할 거야, 여자친구?
양치하고 와! 이렇게
양재고 씨! 이렇게 할 거야?
양치!
미친 사람들 아니야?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이러진 않으니까.
말을 근데 어떻게 할 거냐고.
말을 할 거야? 어떻게 돌려서?
그냥 감수하고 아, 내 거야, 씨발!
꼭 이런 체리는 먹고 싶잖아. 생일.
아, 그래.
나 아까 이거, 아, 아까 거 여기 있다.
아까 거도 숨 참았으면 진짜 뺨이었어.
근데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게 있어. 아, 뭔가 허전하지 않아?
아니, 뭔가 취할 것 같은데.
취할 것 같지?
응.
지금 약간 속이 이상한 게
그럴 땐? <laughs>
NK365?
NK365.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는 음주 전후에 빠르게 숙취 해소하실 때는 딱 좋습니다.
쌩쌩.
우리 술 먹고 음주 전후에 쌩쌩한 날을 원하신다면 NK365 지금 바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잘한다. 어우, 잘한다.
아, 딕션이 약간 침 한껏 고인 딕션이야.
뭐 맛있는 거 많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먹었어? 자, 이거 자일리톨 함유돼 있어서 키스 전후 깔끔하게.
이 셋 중에 키스하고 싶은 사람은?
아, 유미.
<laughs>
<laughs> 원래 금연이에요.
전자담배 안 돼. <laughs>
아우.
야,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뻑뻑해가지고.
마오리족인 줄 알았네.
웃음소리. 뽀뚜루 뽀뚜루 있는 거, 뽀뚜루 여기.
진짜 오랜만에 이런 뭔가 날 것 느낌이 나는 게 너무 좋다.
더 날 것 얘기해줘?
아니, 굳이 뭐.
아니, 봐봐. 근데 이목구비가 뚜렷해, 엄청.
아, 근데 눈도 속눈썹도 너무 이뻐. 속눈썹 떼줄 수 있어?
아, 이런 건 배워야 돼.
그럼.
말끝에 오도시가 있다는 건 대단하신 거야.
미주를 많이 갖고 오잖아. 이거는 5도씨밖에 없거든.
<laughs> 준비물이 풍부해서 그래.
<laughs> 그럼 잘 때도 준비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근데 한 번도 우리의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을 하지 않았어.
맞아.
왜냐면 아까도 키스할 때 여자친구 입에서 냄새나면 어떡해 했는데 웃으면서 무마했거든?
아니, 대답했잖아요.
해봤어요?
근데 말을 하는데 어떻게 말할 거냐고.
뭐 양치하고 오라고 해요, 그쵸?
어, 마상.
오, 진짜 너무해.
<laughs> 너무해. 쓰레기.
아, 한 번씩 당해본 경험이 있나?
<laughs>
근데 한 번 그런 적 있을 것 같아.
나? 나는 키스가 있으면 양치 3번씩 해.
<laughs> 더 해야 될걸요?
왜?
그러면 여자가 달려드는 게 좋아? 아니면 아, 달려드는 거
아, 예.
아,
싫고
날다람쥐처럼 이렇게 날아가지고. <laughs> 날다람쥐처럼.
그때만큼은 그러고 싶지 않고.
네가 해내고 싶구나.
그런 게 있잖아요. 다들 뭐 경험이 있으니까 그냥 딱 톱니바퀴처럼 따다다다닥 딱 해가지고.
아구가 맞는 거야, 뭐 좋은 거야?
아, 아구 맞는 걸 나.
아, 뭐가 있어 여기에?
응?
아니, 여기가 톱니바퀴처럼 생겼어?
응?
여기가 톱니바퀴처럼 뽀들뽀들뽀들하게 생겼어?
여기 뭐가 봐.
아, 그래?
<laughs>
뭐 넣었어요? 톱니바퀴 같은 거?
구슬 이런 거?
아, 나 좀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그거 생각하느라고.
진짜로.
내가 아무 생각하냐.
야, 근데 구슬은 요즘 그거 옛날이래.
아니, 구슬이 아니고 지방 재배치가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 지방재 배치 말고? 진짜?
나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이거는 이성분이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어.
아, 그래?
아, 눈 뒤집어진다는데?
<laughs> 뒤집어진다고? 그냥 너 보기 싫어서 눈 뒤집어 깐 거 아니야? 너 이렇게 보기 싫으니까.
내 얘기가 아니고 <laughs> 난 안 했어.
<laughs> 너 보기 싫어서 그냥.
아니, 내 얘기가 아니고 진짜로 먼저 연락이 온다고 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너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연락 온 적 있어?
아니?
그러면 그렇게 매력 있진 않아.
아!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한번 세게 때려보고 싶다. 여기를 이렇게 탁 쳐보고.
턱주가리? 기절 아니에요, 여기인데.
<laughs> 아, 기절 한번 시키고 싶다.
<laughs>
아.
그러면 약간 그런 판타지는 있어?
아니 뭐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약간 이거 팔각문만 쓰고 해보고 싶다. 약간 이런 거잖아. <laughs> 그런 거 없어?
아니, 아 군복은 없어요. 네, 군복 같은 건 없고.
아. 아, 그만 먹어.
야, 대답을 <laughs> 그만, 아!
아, 대답하고 먹어.
없어요 하고 얘기하고 먹고 먹은 거야.
아니, 없어요가 하면 안 되지. 뭐 그래도 판타지를 생각해 내. 날로 먹으러 왔나?
한복?
좀 가부장적인데?
확실히 약간 그런 쪽이구나. 조신하고
어.
<laughs>
살살 벗겨주는 거 좋아해?
약간 저고리 벗기고 버섯 벗기고 이러는 거 좋아해?
벗어는 이미 벗고 있지 않을까?
그럼 할 때 존댓말 해야 돼요?
아, 난 평상시에 좀 존댓말 했으면 좋겠어.
와, 진짜?
아, 진짜 너한테?
서로가 존댓말 하면 싸움을 덜 한다고 하더라고.
아.
이게.
누울까요? 씻을까요? 할까요? 이렇게?
아니, 약간 말투가 약간
좋은데요?
벌써 하게요?
아, 나 그거 들었어. 나라별 이게 뭐지 잠자리. 그래서 북한 애들이 너무 웃기더라고.
오, 동무, 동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말투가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네.
그러니까.
그런
아, 너무 웃기더라고, 그거 보고.
그런 것만 찾아보는 거야?
아니, 그게 뭐 뜨더라고. 알고리즘이 어떻게 그렇게 생각되는지 생겼는지 모르는데.
잠자리를 치니까 알고리즘에 그런 게 뜨는 거예요.
그치, 네 알고리즘이 여기 뇌를 그렇게 타고 들어가는 건데.
동양 야동 이런 거 쳐야지 그런 게 뜨나?
그러니까 너는 서양 쪽은 아니구나. 막 까나라마 이거 아니고 그냥 아 이거 아니고. <laughs>
<laughs> 뭐야?
넌 전혀 야하지 않아가지고 좋아. 어?
장난 아니야. 큰일 나.
넌 장난이야.
그럼 너 성감대가 어디야?
어디야 넌?
귀?
어, 왜?
어, 맞아?
아, 귀야?
응, 응.
귀밖에 없어?
귀랑 뭐 젖꼭지?
젖꼭지. <laughs>
아, 갑자기 게꼭지 먹기 싫어졌어. 아!
개꼭지, 젖꼭지.
젖꼭지? 개꼭지.
조그만 데를 좋아하는구나.
되게 변태 같다.
어, 그러니까.
뭐 변태 같다?
찾아서 쬐끄만 데를.
와, 입이 진짜 작다. 너 나랑 입 크기 똑같은 거 알아, 지금?
근데 진짜 작아, 작아.
나도 입 작잖아.
진짜 작다.
진짜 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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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입이라고 꼭 넣어줘요.
아, 그럼 여자 볼 때 어디 봐?
성격 말고.
몸매, 얼굴 아니면
어. 뭐, 가슴, 뭐, 골반.
얼굴을 보는 것 같은데?
다 상관없고?
아니 근데 왜냐면은 다른 거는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 빠지니까.
얼굴도 성형수술하면 되잖아.
몰라, 내가 그런 수술을 안 좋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자기 고추 수술은 아까 생각해본다고
그런 거, 자기 고추 수술
그러니까 나도
하고.
생각하고.
생각만 한 거지. 생각만 한 거지. 하진 않았으니까. 했어요, 성형?
한 건데요?
아, 진짜.
<laughs> 자기가 민망하니까 때리는 거야.
네.
<laughs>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만족하는데 왜.
아, 그죠, 그죠.
네.
아, 매력이 있으셔, 진짜.
너 여자친구가 가슴 작으면 수술해줄 거야?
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까는 싫다며.
응?
그러니까 수술 싫다며.
아, 근데 그게, 아니, 작으면 자기가 고민이면은, 아, 지원해줄 수 있으면은 해줘야 되는 게.
아, 근데 원래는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야, 자기는 안 해도 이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넌 벌써 차였어, 이러면.
쓰레기.
응.
<laughs>
에?
차인 거야. 그럼 내가 좀 작단 얘기야? 이러면 어떡해.
어.
아, 작으면 작다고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그러면 여자친구 너한테 그 작다란 소리를 되게 많이 했겠다, 그지?
응?
응? 어?
예, 선생님?
아니요.
<laughs>
제가 별명이 탱크박이었습니다.
탱크 박? 왜?
네.
왜?
왜요? 왜?
탱크가 앞에 포신이 길어요? 굵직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연료는 있어요, 그 탱크에?
예?
그냥 꺼진 탱크 아니야?
너가 그래서 구슬을 받고 싶어 하는 거구나.
이게 어디서부터가 잘못된 건지.
<laughs> 장거리 연애 어떻게 생각해?
뭐든 좋지 않을까요? 예.
난 못해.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어요?
<laughs> 근데 나도 놀래서 너한테 물어봤는데 여기서 대답이 들어와가지고.
난 내가 그냥 얘기한 거야.
나 게스트가 두 명이었나 이 생각이 들어. 두 명이고.
<laughs> 둘이 잘 어울린다.
아, 뭐 굳이.
언니 선 넘지 마세요.
<laughs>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애들이 알지? 다 뒤에서 혹시 인스타 친구할 수 있어요?
아, 어, 아,
너 인스타 DM 여자들 많이 와?
아니요.
인스타 해요?
인스타라는
SNS 알아요?
아, SNS.
SNS 알아?
남자들한테 많이 와요.
어, 남자들이 왜?
해병대 나온 친구들한테.
어, 진짜?
그리고
기승전 해병대네.
그러니까 진짜 해병대 안 나서 어떡할 뻔했어.
아유.
그러니까, 아, 그리고 해병대 가려고 하는 친구들한테도 연락 많이 오고.
어떻게 해야 가는지.
그런 것도 있고, 형 때문에 해병대 가요. 이런 거. 왜냐면은 이렇게 조금 단결성 있는 조직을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약간 해병대 행사를 다 하려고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야?
아, 그죠?
<laughs>
해병대 행사, 해병대 홍보대사까지 해야죠.
그럼 하면 너무 좋겠다. 근데 자기 진짜 좋아하는 거니까.
그럼.
아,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하고 싶죠.
너 하고 싶어?
오.
하고 싶어?
얼마나 꼭 하길 바래요.
<laughs>
근데 해병대가 그거 아니야? 문구가 안 되면 되게 하라잖아.
뭐였지? 안 되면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해본 적 있어?
개그맨, 그게 개그맨이지, 진짜.
오.
그때가 나는 근데 마지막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봤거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젠데? 아니, 마지막으로 시험 본 게 언젠데라고.
4년 전, 20년.
아, 4년 전에 마지막으로 했어?
아.
<laughs> 4년 전에 마지막으로 했구나.
그게 마지막.
열심히 했겠네.
진짜 다 내려놓고 했죠.
몇 번 해봤었는데요, 지금까지.
네 번 정도?
4번 해봤어. <laughs> 4번 만에 그래도 했네.
네 번 만에 성공한 거야?
축하해요, 진짜.
그러니까 너가 그거를 뭐 지방 재배치를 하려고.
뭐 한번 살을 빼볼까도 생각했어요. 조금 더 달라질까.
안 보여서? 그러니까, 아, 미래가 안 보여서.
앞이 안 보여서. 뭔가 살 빼면 좀 더 뚜렷해질 수도 있으니까.
미래가 안 보여서.
해보니까 어때요? 좋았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신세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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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계였어.
좋다.
<laughs> 한잔해.
아,
잘해!
아, 왜 나만 술 마시는 것 같아.
잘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지금 계속 먹고 있잖아, 나도요.
나 다 마셨어, 지금, 이거.
술이 깬 것 같은데, 지금?
그래.
뛰어.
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가지고.
아니, 아니에요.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늘 행복하시고, 해병대 화이팅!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그럼 해병대 화이팅이죠.